안녕하세요. 경매사령관 박영춘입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어, 질문에 대한 답을 좀 한번 해드려 볼게요. 어, 팔백사십사 강에 대한 질문과 답변이거든요. 어, 임차인의 사해행위 취소와 유치권에서 신의칙 위반 두 개 조금 비슷하면서도 헷갈리죠, 여러분. 그죠? 사해행위 취소는 어, 임차인이 어떤 그, 에서 이제 저당 등기부에 과다한 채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다한 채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임대차를 했다 라는 게 이제 사해행위 취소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치권에서 신의칙 위반이라는 게 뭐냐면, 이것도 마찬가지. 등기부에 과다한 채무가 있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사를 강행했다. 그래서 신의칙 위반이다. 해서 이제 유치권 인정 안 되는 케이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임차인의 사해행위 취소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등기부에, 어, 채무자의 과다한 채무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어, 최우선 변제금을 노리고 어, 임대차를 했다 해서 이제 그 사해행위 취소로 임대차가 인정이 안 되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유치권에서 신의칙 위반은 거의 많이 이제 인정되기가 쉽지 않아요. 대부분 판사님들이 유치권에 있어서 신의칙 위반은 많이 인정을 해주는 편입니다. 그냥, 그냥, 어, 유치권을 인정을 해주는 편이고, 임차인의 사해행위 취소도 이거 역시 쉽게, 어, 뭐 저기 인정받기가 쉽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오늘 이제 어떤 분이 제가 어제 이제 팔백사십사 강에서 강의를 했지 않습니까? 어, 법인의 등기이사가 대항력이 없다라는 걸 강의를 했었는데, 그걸 가지고 제가 오늘 그럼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제 교재를 먼저 볼게요. 교재 판매는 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가 수없이 얘기를 했으니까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되겠죠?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될 겁니다. 자, 여기도 보고 이렇게 기본 교재 이렇게 파, 블로그 교재 판매하고 있고, 내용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내용은 모르시는 분들 캡처하셨다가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여기 두 군데 있습니다. 어, 자, 교재를 먼저 볼게요. 오늘 좀 이렇게 재밌을, 재밌을 수도 딱딱할 수도 있는데, 자, 팔백사십사 강에 대한 질문과 답변에서 유치권, 임차권, 사해행위 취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차에서는 사해행위 취소로 인해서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 대, 어, 대우를 못 받는 경우, 인정을 못 받는 경우하고, 유치권에서 신의칙 위반은, 어, 유치권에서는 잘 인정이 안 되지만 어쨌든 둘 다 내용은 똑같아요. 등기부에 채무자가 과다한 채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게 등기부에 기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보고도 임대차를 했다. 아니면 그걸 보고도 돈을 못 받을 수 있었음에도 알면서도 공사를 강행했다 라는 거에 대해서, 아유 잠깐만요, 마이크가, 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유치권도 인정 안 되고 임차권도 인정 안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요거 일 차 경매, 이 차 경매에서 법인의 등기이사가, 그죠? 배당 배제된 사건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해 드렸고요. 어, 모르시는 분들은 예, 팔백사십사 강을 꼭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오늘 강의가 좀 이해가 가거든요. 자, 그러면 어, 저의 교재 구입하신 분께서 이제, 이제 안성에 사시는 분인데, 어, 법인을 가지고 계시고 이제 이분도 경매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질문 하나 저한테 주셨습니다. 어, 이분 당사자 물건이시니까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일 차 경매에서 채무 초과 상태에서, 그죠? 아까 여기 일 차 경매죠. 이게 채무자 소유의 주택에 대해 최우선 변제권을 설정해 준 행위는 사해행위 취소 대상이 된다. 이게 대법원 판례거든요. 두 개가 있어요. 따라서 사해행위로 보고 배당 배제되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저번 시간에 그걸 설명했죠. 어, 이게 등기이사, 그러니까 법인의, 법인이 임대차한 건물에 어, 직원이 전입했다든가 등기이사가 전입했은 경우는 지, 직원이 전입한 경우는 인정이 되지만 법인의 등기이사가 전입한 경우는 인정이 안 된다. 그러나 법인 소유의 건물에 법인 등기이사가 전입한 경우에는 임대차로 인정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걸 사해행위 취소에 대해서 이제 일단 서론을 말씀하실 거예요. 그럼 이 차 경매에서 대항력 없는 임차인과 낙찰자와의 새 임, 임대차 계약 관계에 있어서 임대차 계약일이 낙찰의 잔금 납부 이전 이후에 따라 임대차 계약의 효력이 있다 없다가 결정되어 임대차의 대항력 인정 불인정으로 판단되는 점인데, 맞죠? 그죠? 이러한 과, 관점에도 맞는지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좋은 <laughs> 뭐 어쨌든 제가 뭐 쓰잘데기 없는 소리 많이 하는데 일단 이 부분 짚어보겠습니다. 제가 유치권에 대한 신의칙 위반은 어 얼마 전에 한 팔백 강 정도에서 했을 거예요. 그거 좀 보시면 알 겁니다. 제가 그러면서 유치권에 대한 신의칙 위반은 거의 잘 많이 인정이 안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이 유치권도 과다한 채무로 인한 것들은 인정이 되죠. 그러니까 저번 시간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분이 질문하신 내용을 제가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여기 제가 이제 시간적 순서대로 쭉 등기부를 정리했고, 그 다음에 임차인도 정리했고, 그 다음에 경매 기입 등기까지 순서, 시간적 순서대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럼 보니까 등기부에 보니까 이게 이제 시가가 한 이억 정도 하거든요. 이억 조금 안 될 거예요. 그러면 근저당 이것저것 다 합쳐가지고 근저당 일억 구천, 또 근저당 뭐 육천, 뭐 이제 또 가압류 사천, 뭐 이천사백, 또 뭐 가압류 팔천 이렇게 쭉 등기부에 기재가 돼 있어요. 그럼 요것만 하더라도 거의 뭐 한 삼억이 넘는 돈이잖아요. 실제, 실제 시가는, 실제 시가는 매매가는 한 이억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이, 이때 당시에 이천이십일 년 당시에. 그런데 등기부에 이렇게 삼억이 넘는 금액이 등기가 돼 있다.
그죠? 그런데 여기 이제 이천십칠 년 다음에, 그죠? 이제 임의경매가 이천이십 년 됐는데 불과 칠, 팔 개월 전에 전입을 했어요. 전입을 했어. 그리고 확정일자도 받았어. <laughs> 그리고 배당 요구도 정상적으로 했어요. 그죠? 불과 이렇게 채권이 많은데, 많음에도 불구하고 불과 경매 기입 등기 칠, 팔 개월 전에, 칠, 팔 개월 전에, 왜? 소유주는 알고 있잖아. 그죠? 대부분 알고 있어요. 아, 이 내 경매 넘어가요 라고 다 알고 있습니다. 칠, 팔 개월 전에, 불과 칠, 팔 개월 전에 이렇게 작업했던 느낌이, 작업을 안 했더라 하더라도 그런 느낌이 쫙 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시세가 이억이 좀 안 되면 보통 전세, 전세금은, 그죠? 임차 보증금은 보통 한 일억 오천, 일억 정도 하겠죠. 그죠? 일억 정도 하겠죠. 근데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억 아니, 이천이백만 원에 또 이게, 어, 임차 보증금이 있습니다. 근데 이 임차 보증금은 이천십삼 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소액 임차인 범주에 해당돼요. 이 당시 오천오백만 원이 소액 임차인이거든요. 그러면 이분은 천구백까지 보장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은 법인의 임대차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죠. 그죠? 법인이 임대차한 건물에 법인이 직원이나 등기이사가 전입한 경우에는, 그죠? 직원은 인정 안, 인정되지만 등기이사는 인정 안 된다. 그죠? 그렇지만 법인 자신의 건물에, 법인 자신의 건물에 등기사가 임차인으로 전입했다. 이건 인정될 수 있어요. 그죠? 이게 바로 이런 두 번째 케이스거든요. 이 사건이 어제 말씀드린 그 사건이 이제 팔백사십사 항에서 말씀드린 게 두 번째 케이스예요. 그죠? 그런데 또 하나 문제점이 이분이 또 제기한 게 뭐냐면 법인 명의로 계약한, 왜? 법인 건물이니까 법인 명의로 계약하지 않고 법인의 대표이사 개인 명의로 계약, 계약했다면 이건 정당한 계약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저번 시간에 코멘트 해드렸어요. 무권대리, 유권대리 얘기하면서 어쨌든 간에 그래도 제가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어, 법인 명의가 아니라 법인 대표자의 개인 이름으로 그 계약을 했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요 계약은 어, 유효하다 라는 이제 얘기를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말씀드릴 것은 요 내용이에요. 건물의 가액을 훨씬 뛰어넘는 채권들이 있죠. 그죠? 이러함에도 임차인이 들어왔다? 이게 과연 사해행위 취소가 될까? 이제 그 부분을 좀 살펴볼 거예요. 다시 이제 정리한 내용이 여기에요. 경매 등기 전에 육 개월 전에 임대차 계약이 이루어졌죠. 그죠? 왜 들어왔을까? 최우선 변제금을 받으려고 들어왔을까? 그 다음에 임차 보증금도 계약 전후로 분할해서 지급했어요. 이게 임차 계약이라면 이전에도 막 이백, 삼백 지급했고 또 이후에도 이백, 삼백 막 지급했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이 인정될까? 네, 법원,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이런 경우도 임대차 계약이 인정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에서 왜 배당배제 신청을 했을까? 그래서 이 선순위 임차인이, 여기 선순위 임차인, 아니 후순위 임차인이지만 이 양반이 최우선 변제금을 왜 못 받았을까? 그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어제 법인의 등기이사라서 배당 배제를 신청했다면 이건 잘못된 배당이기 때문에 일 차 경매 사건에서, 그죠? 일 차 경매 사건에서 배당받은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부당이득 청구 반환을 해야 된다. 소를 제기해야 된다고 제가 그 논리를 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질문 주신 우리 구독자 교재 구매하신 분, 교재 구매하신 우리 이제, 아, 이름을 실명을 말씀드려도 되나? 제 실명 말씀드리면 안 되죠? 그죠? 어쨌든 그분께서도 어, 사해행위 취소로, 사해행위 취소로 이 임대차 계약이 무효다라는 걸 주장할 수 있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달라고 해서 제가 좀 오늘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자, 볼게요. 자, 대법원 판례 굉장히 중요한데 두 개의 대법원 판례를 그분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이렇게 대법원 판례 두 개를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개의 판례가 똑같은 내용이에요. 비슷해요. 판례가 두, 비슷하니까 위에 거 판례만 먼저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대법원 이천십이, 요거 이천십이, 이천이십이 판, 요거거든요. 십이 다에 이공이이이. 자, 주문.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인천지방법원 본원 합의부에 환송한다. 파기 환송된 거거든요. 자, 상고 이유를 판단한다 해서, 자, 어, 왜, 왜 이렇게 과다한 채무가 있는, 과다한 채무가 있는, 어, 이런 그 주택에 대해서 사해행위, 사해행위 취소가 되는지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볼게요. 피고들의 임, 피고들이 임대한 것은 사해행위 주장하면서 피고들에게 배당된 금원 중 원고가 배당에, 배당에 의한 금액을 원고에게 배당하는 것으로 배당표를 작성하였다고 주장한다. 이제 그러니까 이게 그 뭐야, 저당권자가 억울하다. 어? 이 양반은 사해행위 취소로 임대차를 한 건데 왜 이 사람한테까지 배당을 해주냐, 이런 내용이거든요. 자, 그래, 원심은 이제 이렇게 판단한 거예요. 원심은 피고들이 C에게 실제로 임차보증금을 지급하고 이 사건 경매 절차의 부동산 현황조사 당시 이 사건 아파트에서 실제로 거주하고 있었던 점 등을 종합하면 피고들이 C와 체결한 이 사건 임대차 계약은 허위의 계약이라고 보기 어렵고, 왜? 현황조사 당시에 거주하고 있었대요. 이 임차인이. <coughs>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이 허위라고 보기 어렵고, 원, 원심에서는요, 피고들이 소액 임차인으로서 이 사건 강제경매 절차 일 순위로 배당받아야 할 정당한 채권자들에 해당하므로 수익자인, 그죠? 피고들의 악의의 추정이 반, 번복되는 이유로 원고의 주장은 배척하였다. 원래는요, 어, 이 그 임차인들은 악의로 추정이 돼요. 악의로 추정이 돼요. 이제 보시면 압니다. 자, 보면 볼게요. 그래서 이제 대법원에서 이제 이런 판단을 내린 거죠. 대법원에서 어떤 판단을 내렸냐. 제가 핵심만 읽어볼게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원심의 이와 같은 판단은 수긍하기 어렵다라고 돼 있어요. 그죠?
최우선 변제권은 임차 목적 주택에 대하여 저당권에 의하여 담보된 채권, 조세 등 우선하여 변제받을 수 있는 일종의 법정 담보물권을 부여한 것이므로 맞죠? 최우선 변제권은 우선 변제권이 있는 저당, 그 다음에 조세 채권보다도 먼저 해서 최우선으로 일정 금액을 보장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법정 담보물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따라서 그 임차권 설정 행위는 사해행위 취소의 대상이 된다. 이게 결론입니다. 채무 초과 상태에서 담보 제공 행위는 사해행위 취소 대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 사해행위 취소가 어떤 어떤 사연들이 있어야 사해행위 취소가 될 수 있냐? 일단은 실질적으로 과다한 채무가 있어야 되겠죠. 등기부상에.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고 하여 수익자인 임차인이 악의 주장을 쉽게 번복하는 것은 아니고, 원래는 임차인은 악의로 추정돼요. 악의로 추정되는 게 대법원 판례 입장입니다. 그래서 악의의 추정을 쉽게 번복할 것은 아니고 실제로 보증금이 지급되었는지를 봐야 되고요. 그죠? 그 보증금 액수가 적정한지, 그죠? 근데 아까 같은 경우는 너무 또 실질적으로 터무니없이 적잖아요. 터무니없이 적고, 어, 그 소액 임차인의 범주에 들어가게끔 딱 왁구를 만들어 놨잖아. 그죠? 그리고 등기부상 다수의 권리 관계가 있어서, 관계가 있어서 임대인의 채무 초과 상태를 의심할 만한 사정이 있었는데도 굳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사정이 있었는지, 그죠? 임대인과 친인척 관계 등 특별한 관계가 없었는지 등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논리와 경험칙을 통하여 합리적으로 판단한다. 그러니까 이 경험칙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누가 봐도 누가 봐도 경험칙상, 그죠? 아니, 경매 기입 등기 육, 칠 개월 전 또는 칠, 팔 개월 전에 들어왔다. 이건 누가 봐도 좀 의심이, 경험칙상 의심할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죠? 누가 봐도 의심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에서 이런 이제 대전제를 내세우면서, 그죠? 그래서 당신들 임차인들은, 임차인들은 신의칙에 위반한 거 맞다. 아니 참, 신의칙에 위반한 거 맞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죠? 신의칙이 아니라 이제 사해행위 취소의 대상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기록에 의해서 이제 쭉 대법원 판사님들이 판결을 내었는데 그 내용들 한번 쭉 짚어볼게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꼭 그 채무가 과다하다고 해서 사해행위 취소가 아니라 밑에 내용들이 쭉 나와 있어요. 어, 이미 다액이, 다액의 근저당 및 다수의 가압류, 압류가 설정되어 있는 상태였고 피고들도 이를 잘 알고 있었던 점. 그죠? 당연하죠. 팔 개월 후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하여 임의 경매 개시 일정이 이루어진 점. 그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때로부터 팔, 불과 팔 개월 후에 아까하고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그죠? 임대차 보증금은 천팔백만 원에 불과하여 지나치게 저렴한 점. 물론 이 부분도 뭐 서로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 친척이니까 싸게 해준 거예요. 우리 직원이니까 싸게 해준 거예요. 라고 항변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 경험칙상으로, 우리 판사님들이잖아요. 경험칙상. 이건 말이 되냐, 씨. 아무리 싸도 그래도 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싸면 되는 거지. 무슨 뭐 한 오분의 일 토막 내서 그렇게 할 수, 그것은 신식상, 그죠? 경험칙상 말이 안 된다는 얘기지. 그죠? 그죠? 급하게 거주지를 구할 필요가 있었다고 하나 이와 같은 사정을 인정할 만한 자료를 제출하지 못하였고 채무 초과 상태를 의심할 만한 사정이 있는 이 사건 아파트의 일부를 다른 임차인들과 함께 생활하게 되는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임차해야 할 필요가 있었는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아파트가 있어. 그럼 아파트 보통 이게 방 하나, 안방, 그 다음에 조그만 방 하나, 보통 방 세 개 또는 조금은 이제 네 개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 조그만 아파트에 생면부지 얼굴들이, 그죠? 너도 나도 아무도 몰라. 씨, 언제 만났는지 몰라. 근데 이사 여기 다 서로 방 하나 따로 쓰고 있대. 화장실 한 두 개 되겠지? 이게 여러분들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어? 여기 사십 대 오십 대 아, 아버지 어머니가 살고 있고, 여기는 생판 모르는 어디 저기 뭐 근무하는 이상한 분이 살고 있고, 여기는 뭐 이상한 또 뭐, 어? 아주머니가 살고 있고, 여기는 또 아가씨가 살고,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서 한 문이 한 짝인데 문 하나 안에, 안에서 이게 과연 경험칙상 또는 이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아파트에서 이렇게 임차를 주장한 사람 이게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뻥이에요. 가짜예요. 가짜. 가짜라고. 진짜 가짜예요. 가장임차인인 것 같아. 아니 일반적인 상식으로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생판 모르는 사람이 막 건장한 사람들이 여기 임대차 해놓고 들락날락 아가씨가 막 들락날락 하면 이게 뭐 이게 가정생활입니까? 이게 기숙사지? 그죠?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대한민국의 판사님들이 바보입니까? 그죠? 이런 것들을 진짜 임대차로 인정해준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판사님도 대법원 판사님도 이렇게 판결 하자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파트의 방 두 칸을 임차하는 내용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중 방 한 칸을 점유하고 있다고 진술하고, 그러니까 말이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방 두 칸을 임차한 것인지 불분명한 점. 아니 주인은 한 칸 쓰고 있고 된장, 그죠? 지는 두 칸 쓰고 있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야 방귀요. 그죠? 말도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아파트 있는데 거기에 남한테 아무리 내가 직원이라 하더라도 자기 회사 직원을 거기다 임, 부부가 같이 살고 있고 애들도 같이 있는데 거기에 임대차를 주겠어요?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 진짜 이건 어디 나라의 법인지 모르겠어. 그죠?
관리비나 공과금 중 일부를 부담하고 있다고 볼 자료를 제출하지 못한 점, 그죠? 임대차 보증금의 지급 출처를 밝히지 못한 점, 등기부상 다수의 권리관계가 있어 임대인의 채무 초과 상태를 의심할 만한 사정이 있는지 이 사건 아파트 일부를 다른 임차인과 함께 생활하게 되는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굳이 또다시 임차할 필요가 있, 있었겠냐 이거죠. 또 임, 임대차 출, 금액 출처도 자세히 밝혀야 됩니다. 밝히지 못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논리들이, 논리들을 대법원에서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다 증명하지 못하면 너 가장임차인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읽어볼게요. 피고 어쩌고저쩌고 남편인 F가 운영하는 주유소 어쩌고저쩌고 또한 뭐 어쩌고 동일한 임대차 경위를 법원에 제출한 점, 피고 D가 함께 방 한 칸을 사용하고 있는 점, 피고 D가 이 사건 아파트 관리비나 공과금을 부담, 부담한 자료가 없는 점, 그죠? 아파트 관리비도, 그죠? 방 한 칸을 쓰고 있다면 일부를 부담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월세도 아니고 전세잖아. 그죠? 월세 아니고 전세인데. 이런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 당신은 사해행위 취소가 맞다, 해야 하면 맞다라고 이제 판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이거 구독 그 교재 구매하신 분께서 이제 그 어 말씀하신 내용이 대부분 판례가 판례를 두 개를 이제 보내주시면서 저한테 설명을 해달라고 했는데, 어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떤 이 그 배당 배제가 된 이유가 어 아마 새마을 금고에서는 둘 중 하나일 거예요. 판례 해석을 잘못해서 등기이사는 배당 대항력이 없다 해서, 그리고 배당 배제해야 된다 라고 해서, 그것은 어떻게 보면 어, 집행관님의 오류일 수도 있고 새마을금고의 잘못된 판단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그것은 일 차 경매에서 배당받은 사람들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함이 맞고, 또 이게 이제 사해행위 취소라고 했을 때, 이게 사해행위 취소라고 했을 때 이것은 정당한 임대차로 인정받을 수 없다라는 게 대부분 판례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근데 이게 이제 저는 어느 정도 인정될지는 모르겠어요. 유치권에서는 이런 것들이 많이 인정이 안 돼요. 뭐, 뭐 이제 채권 최고의 그 가치가 이 건물이 뭐 한 십억인데, 십억인데 채권 최고액이 뭐 팔억, 구억, 십억까지 있어. 거기다가 뭐 이제 조금 더 하면 웬만해서는 일 점 오 배, 이 배 이상 되지 않으면 잘 인정이 안 되는데, 이런 경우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인정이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이 낙찰받은 분한테 굉장히 지금 유리한 것 같아요. 그죠? 모르시는 분은 아까 다시 말씀드렸지만 어, 요거 팔백사십사 강, 그리고 현재 얘기했던 팔백오십오 강 판례라든가 요런 내용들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혹시나 어, 이런 임차된 물건을 봤을 때, 임대차된 물건을 봤을 때 아마 조금은 더 좀, 어, 나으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